안녕하세요. 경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1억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소액 전원주택이고요. 북내면 장암리 숲속 마을 안쪽에 있는 숲으로 둘러있고 산으로 둘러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대지는 110평이고요. 건평은 18평 목조 2층 주택입니다. 마당과 텃밭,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목조주택은 겉으로 봤을 때는 아주 큰 주택 같지만 아기자기하고 작은 주택입니다. 신발장 입구도 넓고요. 현관 입구가 넓어서 좁아 보이지 않고 지금 보이는 곳은 거실. 안쪽으로 방 옆으로 주방이 있고 욕실이 있고 2층으로 올라가면 테라스가 있고 방이 하나 있는 방 2개, 욕실 하나, 마당, 텃밭이 있는 여주 시내와 여주 법원, 대형마트, 여주역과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 1억 3,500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의주세요.